가 힌트에서는 대칭축에 대한 힌트. 어떻게 되죠? X는 이거 두 개를 더하고 뭐로 나누면 된다?
2,
그렇죠. 얼마입니까?
3,
3,
3. 그래서 이게 대칭축이 된다. 그지? 그래서 식의 형태는 y는 모르겠다.
네.
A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b가 되겠다.
마이너스 3.
맞습니까?
네.
그 다음 최대값이 8이다. 그러면 어떻게? 3일 때 최대값인지 최소값인지 몰라. 만약에 2로 볼록이면 최대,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그냥 가정을 해보자. 첫 번째, A가 음수라고 가정하자. 얘가 음수라면 어떻게 됩니까? 최대를 갖는다, 최소를 갖는다?
최대,
최대.
뭐카노?
최대.
최대?
네.
그렇죠? 최대를 갖겠죠. 그래서 음수라면 최대다, 그지? 최대니까 얼마? 최대값이 8이래.
네.
최대값 어떻게 구하죠?
3,
X가 3일 때니까. 그래서 B는 얼마?
8.
8이다. 이해됩니까?
네.
최대값이 8이니까. 그래서 식은 다시 y는 a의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8이 되겠다. 그렇죠? 그 다음 최소값은 이제 2를 넣거나 6을 넣어서 최소를 찾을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 대칭축에서 멀리 있는 값, 즉 3에서 멀리 있는 수가 뭐죠?
6,
6이죠. 6을 넣으면 최소값이 돼. 그런데 그런 부분을 잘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둘 다 넣어봅니다.
네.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은 꼭지점에서 뭘 갖는다? 최대값을 갖고 최소값은 양끝값을 넣어서 작은 게 최소값을 확인해 주면 돼. 그지? 모르면 우리 그렇게 하자고. 모른다고 가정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X가 2라고 가정해보자. 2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A,
A 더하기 8이 될 거고, 그 다음에 x 얼마? 양끝값 6을 넣어보면 9a 더하기 8이 되겠죠.
3, 9,
A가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작습니까?
밑,
밑에 게 더 작죠.
네.
A를 음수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최소값이니까 최소값이 얼마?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그래서 A는 얼마?
2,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맞습니까?
네.
식이 완성이 됐는데 y는 마이너스 2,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얼마? 8로 완성이 된 거야. 근데 우리가 어떻게 했다? 첫 번째 a가 음수라고 가정한 거야. A가 만약에 양수라면 뭘 갖습니까? 최소값을 갖게 되면서 b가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죠.
최소,
네.
다시 한번 a가 양수라면 최소값을 갖기 때문에 b가 마이너스 10이 된단 말이야. 이건 우리가 가정을 한 거야. 그래서 다 힌트를 통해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어떻게? 이거 두 개가 접한댔어.
접한다.
그러니까 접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까지 해줘야 돼. 접하면 이 식이 맞는 거고, 틀리면 다시 돌아가서 a가 양수라고 가정해서 풀어야 돼. 자, 확인 작업 들어갑니다. 접하는지 어떻게 확인합니까? 접하는 거는 두 식을 같아로 두고 어떻게 완전 제곱식이 되면 된다.
는,
그지? 갑니다.
8은 4x 빼기 2. 어떻게 되죠? 얼마?
마이너스 62 X
12x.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0.
오케이. 그래서 이항을 할게요. 2x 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8x 더하기 8이 됩니까?
마이너스, 네,
네.
제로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는 제로. 완전 제곱식이 되네.
네,
그렇죠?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 어떻게? 접하는구나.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 접하는지 아닌지 뭐로 판단합니까? 판별식으로 해야 되죠. 그죠?
네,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해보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 0이 되네. 그지?
네,
네.
접한다. 다행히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다? A가 음수라고 가정해서 푸는데 다행히 접하더란 말이야. 그러면 양수라는 거 할 필요가 없다고 접한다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식을 완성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뭘 구해야 돼? 이 식이 뭐하고 접하는 거? 이 식이 뭐하고 만나는 거? X축과? 마지막 문제 뭐야? 마지막 문제.
4x 마이너스
아니 마지막 문제 뭐냐고. 뭘 구해야 돼? 뭘. 구하라는 거 구해야 될 거 아니야.
X축의 좌표.
어?
X축의 좌표.
그렇죠. 이게 X축과 만나는 점. 그죠? 여기 뭐하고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 어떻게 구합니까? 이것이 뭐 방정, 그렇지.
0.
0. 방정식으로 8은 0에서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까먹었다.
예,
어떻게 나오더라? 아, 해야 되나?
네,
네.
귀찮은데?
합시다.
미치겠네.
더하기 12, X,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더하기 12x 마이너스 10은 0.
마이너스 10. 0.
X 이제 방정식이니까 2로 나눠도 돼. 방정식은.
네,
아, 길다. 그래서 x가 5하고 1이니까 좌표 구해랬죠?
5, 네, 1, 아, 1,0.
그래서 5,0 또는 1,0이 되겠다. 엔드.
<laughs> 숙제.
8 안 같으냐?
끝났습니다. 학생. 이제 안 찍어도 돼요.